소상공인 터전에서는 소상공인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소상공인은 우리 경제에서 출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이정희 교수님 함께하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소상공인 운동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역사를 알려면 시대적으로 어떻게 변화를 했었는지 이 소상공인 역사적 흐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경제가 그동안 많은 성장을 하고 이제 선진국 대열에 이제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60년, 70년을 되돌아보면은 사실 그때는 우리 경제는 소상공인들이 이끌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러다가 대기업들이 이제 대기업들이 탄생을 하죠. 70년, 80년 들어오면서 이러면서부터 대기업들의 역할이 조금 이제 점점점 커지기 시작을 했고, 90년대로 들어오면서부터는 대기업들이 더 큰 역할을 좀 많이 하게 되고, 이러면서 또 시장을 또 개방을 시킵니다. 이게 전근대적이다, 우리 유통 분야가. 그래서 좀 이걸 개방을 시켰다 해가지고 유통 시장이 완전 개방이 됐고, 이러면서 전국 세계적인 글로벌 대형 유통업체들이 막 국내에 들어왔고요. 또 그전에도 외식업체들도 맥도날드라든가 이런 또 글로벌 외식업체들이 또 국내 시장에 막 들어왔죠.
네.
프랜차이즈 형태로 들어오고, 이러면서부터 우리 시장이 큰 변화를 하게 됐고요. 이 변화를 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이 큰 시설을 갖추고 또 현대화된 규모화된 이러한 글로벌 기업들이 국내 시장에서 막 경쟁적으로 들어오니까 그동안에 이 시장이 소상공인 터전이었었는 소상공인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러면서부터 우리 조직화를 하자, 협업화를 힘을 합하자, 이런 운동들이 점점 많이 벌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골목 상권까지 위협을 받으니까 이제 정부에서도 법적 어떤 제도적 장치를 만들고 여기에 좀 합법적인 어떤 그런 운동이 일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소상공인연합회 같은 법정 단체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해서 각각 업종별로 협동조합이 됐든 연합회 형태가 됐든 이런 다양한 이러한 이 소상공인들의 단체가 만들어지고 다양한 운동들이 펼쳐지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교수님, 소상공인이 경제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우리나라 많은 대기업들도 다 소상공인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삼성도 그렇고 두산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이렇게 소상공인 시작해서 이렇게 큰 대기업으로 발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소상공인은 우리 경제에서 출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랬던 소상공인이었고 지금 소상공인 숫자가 업체 수로 본다면은 300만이 넘고요. 또 종사자 수로 본다 그러면은 600만이 넘고 거의 700만 가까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에서 우리 옆 사람을 보면은 어쨌든 본인이 아니더라도 부모님이나 또 누군가 친척이 소상공인의 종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소상공인은 한마디로 우리 경제에서 고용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아주 크죠. 전체 고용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클 뿐더러 이 소상공인이라는 일종의 이게 고용 저수지입니다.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다가 퇴직을 하고 나서 사실 재취업이 안 될 경우에 또 소상공인이 되는 경우 결국에는 이 고용의 저수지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경쟁도 심하지만은 사실 그 소상공인이 만약에 이 소상공인 터전이 없다 그러면은 사실 우리 고용률도 엄청 더 떨어질 거고 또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전문성이 부족한 경우에 가장 또 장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또 경험을 쌓아서 생계를 또 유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도 또 소상공인이 그런 터전으로서 다 받아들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소상공인 보면은 창업 분야도 왜냐하면 자본이 많이 없는 경우에 소상공인으로 창업을 시작해서 또 나중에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이러니까 소상공인은 여러 모양으로 우리 한국 경제에 미치는 또 많은 영향을 주고 있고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교수님, 소상공인의 조직화와 또 소상공인 운동에 발생이 된 배경이 있을 텐데요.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상공인은 사실 소상공인들이 조직화는 뭐 60년, 70년대만 하더라도 소상공인은 조직화는 별로 관심이 별로 없었죠. 그냥 각자 알아서 장사를 잘하면 되니까 특별하게 또 위협받는 문제도 별로 없었고요. 근데 이제 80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점점 규모화 대기업들이 탄생이 되고 이러면서 소상공인에 대한 어떤 조금 관심이 생겼고요. 이제 90년대 들어오면서 말씀드렸듯이 유통시장 전면 개방이 96년도에 됐지 않습니까? 되고 난 다음에 대기업들이 이제 대형 유통업체를 이제 시작을 했죠.
이러면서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생겼죠. 사실은 이제 근로자 같은 경우는 노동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법에 의해서 많이 보호를 받고 또 어떤 뭐 단체들이 형성이 돼서 이렇게 대변을 해주는데 소상공인들은 그동안은 그런 게 없었죠.
네.
없다가 이런 게 어려움이 시작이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소상공인에 대한 관심이 갖게 됐고 이제 2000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좀 더 두드러진 이제 활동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죠. 사실 그 전에 돌아가면은 소상공인들이 영세한 소상공인 독립적으로 장사를 이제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힘을 좀 합하자 이렇게 해서 조직화라든가 협업화가 일어나서 협동조합도 만들어졌었고 또 조직화 부분들 뭐 어떤 연합체를 구성한다든가 이런 경우도 좀 있긴 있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이제 소상공인이 정말 위협을 받고 어려움이 되니까 이게 더 필요성이 더 커진 거죠.
음.
이러면서부터 지금 이제 소상공인 연합회가 탄생된 것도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법정 단체로 이제 만들어진 것도 사실은 이제 2010년 이후에 들어와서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렇게 좀 법적으로 어떤 지원해주는 조직화는 약했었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업종별 단체들이 많이 생겼죠.
음.
협동조합 형태가 됐든 여러 가지 연합회 형태가 돼가지고 또 그걸 소상공인 연합회가 전체를 아우르는 연합회로 법정단체로 출범을 했고 지금 이제 많은 소상공인들의 어떤 이익을 권익을 대변해서 많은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소상공인들이 운동이 활발하게 지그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소비자가 소비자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운동을 하듯이 소상공인도 그동안은 사실 보면은 복지적인 측면에도 사실은 지금 많이 부족하거든요.
어. 네. 네.
누가 챙겨주는 지를 않은 분야였다는 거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야, 안 되겠구나.
음.
그래서 소상공인 스스로가 그런 어떤 권리 이걸 찾아야 되겠다 하고 이런 조직화 또 운동화가 많이 펼쳐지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이런 운동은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소상공인을 위한 조직 단체 또 그 운동들의 바람직한 발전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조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소상공인 단체들이 연합회도 아직 역사는 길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그동안에 이제 어떤 권익을 대면하는 과정에서 좀 더 전문성을 키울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전문성을 소상공인 단체들이 좀 키우면서 왜냐하면 시장의 어떤 변화에 대응을 하려고 그러면은 개별 개별 어떤 상인들이 대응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면은 이런 연합회에서 단체에서 대응을 좀 선제적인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다.
음.
그러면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어떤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시장에 어떤 변화가 앞으로 일어날 거다.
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이 변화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떤 이 권익을 대변하기 위한 어떤 운동도 많이 했지만 이제는 자립하기 위한 또 스스로의 어떤 자립적인 어떤 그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이런 또 운동도 많이 펼쳐야 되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고객들을 이렇게 보호를 해주더라도 고객이 찾아와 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고객이 찾아와 주려면 우리 소상공인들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음.
노력을 해야 되고, 왜냐하면 세상은 바뀌는데, 그래서 그런 어떤 운동들을 이런 단체가 많이 해줘야 된다.
네.
그렇기 위해서는 좀 더 전문성을 많이 키워야 되고, 또 한편에서는 산관학 협력 이런 체제를 소상공인 단체들이 스스로 앞장서서 구축을 해나가면서 이 전문성들을 스스로도 갖춰야 되겠지만은 네트워크화를 통해서 이런 많은 또 어떤 지식적인 측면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이런 전문성을 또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원받는 이런 협력 체제를 좀 갖추어야 빠르게 변하는 세상이 지금 워낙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응력을 갖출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 소상공인의 발전을 위해서 산학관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요. 그 협력에 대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면 좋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소상공인이 제일 취약했던 게 뭐냐면은 그냥 독립적으로 사업들을, 장사들을 하고 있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우리 가게에 손님이 많이 안 온다 그러면은 왜 안 올까? 내가 잘못인가 아니면은 이 뭐 환경 시장 자체가 잘못된 건가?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근데 그래서 빨리 발빠르게 세상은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그럼 나도 이렇게 변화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는 상인도 계시지만은 왜 안 올까?
음.
하고 그냥 이거는 누구 탓인지를 잘 모르고 그냥 손님을 마냥 기다리기만 하는, 이럴 경우는 장사가 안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서로 좀 힘을 합혀라.
예를 들어 물건을 사더라도 개별 개별 구매를 하니까 이게 가격 경쟁력이 없잖아요. 구매력이 약하니까 그럼 비싸게 사게 되니까 그러면 그것도 우리가 협업화를 통해서 이제 공동 구매를 좀 해보자.
네. 네. 음.
우리가 자주 쓰는 어떤 물품들은 이런 것들도 또 그 다음에 판매 같은 경우도 또 때로는 공동 판매, 또 공동 마케팅도 해보자.
네.
또 전통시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전통시장도 거기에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개별 개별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 힘을 합해서 뭔가 우리의 스토리를 만들고 뭔가 브랜드를 만들고 소비자들에게 이 전체, 그러니까 어느 한 가게를 찾아오는 게 아니라 우리 전통시장을 찾아와서 가게에 또 손님으로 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는 이런 노력들을 이렇게 하려 그러면은 이 상인들 혼자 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산관학이라는 거는 정부도 이런 부분을 잘 지원해 줘야 되고, 정부가 지원해 주는데 정부가 알아서 지원해 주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좀 준비된 자가 그런 정부 지원을 더 받아가는 거죠.
그쵸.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산업계라는 거 소상공인들, 그 다음에 또 이제 학계 연구계도 이런 많은 연구를 통해서 지원을 해줘야 될 것이고, 왜냐하면 시장의 변화를 잘 감지를 먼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고 또 이런 것이 필요하니까 이런 정책을 펼쳐 주십시오 라고 또 우리 정부에다가 요청을 해서, 그래야 이제 정부도 정부 정책을 만들기 더 쉽겠죠.
네. 음. 네. 네.
그렇게 하려면은 산업계, 소상공인 업계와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정부, 그 다음에 이제 학계, 이 세 주체가 합쳐져야 되는 것이고요.
네. 음.
또 하면 산업계에서는 소상공인도 있지만 결국은 경쟁하는 관계가 또 대기업이 있거든요. 그럼 대기업들도 스스로가 상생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영역을 인정을 해주자.
음.
이렇게 하고 그런 상생 협력적인 이런 노력도 또 대기업하고 이런 소상공인 간에 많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이 학계에서도 많은 연구를 통해서 그런 방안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정부는 또 어떤 그런 공정한 환경, 이런 또 서로 상생적인 환경의 어떤 제도라든가 이런 걸 또 만들어서 서로 힘을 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소상공인 운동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중앙대학교 이정희 교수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